됐는데 이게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오래된 residency래. 그래서 이런 residency를 갔다 왔고, 아르헨티나는 고기를 많이 먹거든, 얘들아. 그래서 항상 점심시간에 점심을 제공해줬어, residency에서. 그래서는 보통 고기랑 샐러드랑 빵이랑 이렇게 밥이 보통 나와요. <laughs> 여기 선생님 한국, 한국 작가분이 두 명 있었고, 그다음 미국에서 온 사람들, 멕시코, 그다음에 아르헨티나, 캐나다, 그다음에 여기 또 아르헨티나, 이렇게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있었어. 작가 소개, 나는 무슨 작업을 하는 사람이고 또 다른 작가들은 또 어떤 작업을 하는지 이렇게 가-, 아티스트 토크 시간이 있었거든. 그래서 가자마자 이제 토크를 했고, 그다음에 우리 또 토크한다고 이, 거기 아르헨티나 이게 엠파나다라는 음식이야. 그래서 이 음식을 또 이렇게 준비해줘서 이렇게 첫날 이렇게 먹었어. 하고 또 선생님 또 책을 몇 권 가져가게 해서 책도 같이 보여주고 이제 이렇게 있었어.
다 영어로.
네, 그치. 영어로 해야지, 애들. 그 대신. 이제 외국이니까 영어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다 제공을 받았으면은 예술가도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예술가의 의무는 이 모든 거를 지원을 받는 대신 여기에 와서 새로운 작업을 하고 전시를 만들어야 돼. 이게 예술가의 여기 초대받은 작가의 의무거든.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한 달 안에 새로운 작업을 해야 되니까 엄청 스트레스 받았겠지, 받았겠지. 뭔가 지원을 받았으니까 내가 뭔가 해야 되니까 <laughs> 이제, 이제 마음이 바빠졌어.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뭘 해야 될까 하다가 이제 막 부에노스아이레스 다니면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이 나, 이런 나무였었거든. 얘들 이거 보면 어때? 여기 조그만 사람이 하나 있어. 요렇게 어떤 사람이 엄청나게 큰 나무를 이렇게 버티고 있었거든. 근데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이렇게 뿌리가 땅 위로 올라온 거대한 나무들이 되게 많대. 이 이름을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뿌리가 땅 위로 올라온 나무들이거든요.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게 한국에는 없잖아, 얘들아. 이런 나무를 제가 본 적이 없잖아. 그래서 이 나무가 너무 신기했어, 선생님은. 그래서 어, 이 나무에서 뭔가 되게 아이디어를 얻어서 뭐를 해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에, 그래서 이 나무를 막 촬영도 하고 사진도 하고 찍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꾸불꾸불한 게 뭔가 뿌리인데 뭔가 강물처럼 보이는 거야. 굽이치는 강물처럼. 그리고 이렇게 또 보다 보니까 이 나무가 너무 거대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홈리스들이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자기도 해. 이렇게 집을 꾸며놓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사이즈가 없었는데 되게 되게 나무가 엄청 크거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나무에게는 작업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 굽이치는 나무가 되게 물결 같다고 느꼈고, 이 사이사이에 틈새에 숨어있는 뭔가 어떤 신비로운 존재들을 약간 판화로 그려봐야겠다. 그러면서 아르헨티나는 되게 신기한 동물들이 많거든, 땅이 커서. 그래서 그런 동물들도 리서치하고 이런 나무들도 좀 살펴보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를 했어.
그래서 이제 아까 본 나무들의 이제 아르헨티나의 뭐 동물들도 생각하고 뭐 이런 사람들도 생각해보고 이제 여러 가지 스케치를 해본 거야. 그래서 또 가로로 길게 뻗어나가는 이런 아이디어도 해보고 뭐 이런 아이디어도, 그러니까 강물 같으니까 뭔가 물속에 들어가 있는 뭐 헤엄치는 뭐 이런 사람들도 생각해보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스케치를 이제 해본 거야. 그러면서 아, 뭔가 이렇게 굽이치고 물결 이런 걸 떠오르다 보니까 뭔가 여기서 처음 해보는 드라이 포인트라는 기법을 조금 배워보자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제 출력을 하고 여기 이제 테크니션 작업을 새로운 기법 안 해본 걸 하다 보니까 도움을 받았잖아. 그래서 여기 판화 공방에 이렇게 테크니션 아저씨가 이제 궁금한 거는 가르쳐줘. 그래서 이제 그림을 아까 본 것처럼 이제 뾰족한 니들 같은 걸로 아크릴판에 긁어내면서 그리는 기법을 이제 여기서 처음 시도해 본 거야. 근데 투명한 판에다가 긁다 보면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얘들아, 검정 색깔 종이를 이렇게 뒤에다가 대가면서 어, 얼마큼 내가 긁었지? 이렇게 확인해가면서 그림을 그리거든. 그래서 많이 긁으면은 나중에 판화를 찍으면 여기가 어두워지고 이렇게 안 긁은 부분은 환해져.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이제 긁어야 돼. 그래서 보면 약간 이런 걸로 판으로 긁어가면서 그림도 하고 이렇게 또 종이 잘라서 이렇게 칭콜레라는 종이도 붙여가는 뭐 이런 기법도 이렇게 시도해보고 다 여기서 처음 해본 거야, 선생님. 응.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이렇게 뾰족한 니들 같은 걸로 아크릴 판에 이렇게 긁어가면서 이제 그림을 아이디어 스케치한 거를 이제 그려보기 시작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판에다가 잉크를 이렇게 또 발라. 바른 다음에 또 닦아. 닦으면 어떻게 될까? 아까 긁어낸 부분에는 잉크가 들어가고 안 긁은 부분은 이렇게 하얘지겠지. 그럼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요 프레스기에 넣고 그림을 출력을 하는 거야, 판화를. 그래서 처음에 약간 테스트도 이런 색깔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물을 많이 섞어서 약간 기름을 많이 섞어서 뒤에가 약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또 하얗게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이렇게 저렇게 여러 가지 기-, 테스트를 이제 시도를 해봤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어. 이제 전시를 해야 되는데 그림을 요 사이즈에 딱 맞게 자르면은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훨씬 그림보다 훨씬 큰 종이에 작품을 인, 그 프린트를 하고 그 대신에 아까 뿌리가 되게 뻗어나갔잖아. 그래서 끊임없이 뻗어, 뻗어나가는 뿌리처럼 이 판을 넘어서서 그림이 이렇게 이어지게 이렇게 그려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 그래서 판화로 딱 찍는 게 아니라 판화의 옆에 공간을 계속 이어서 계속 뿌리가 뻗어나가는 것처럼 이어나가는 거지, 이야, 이야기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화를 찍고 옆에 약간 큰 종이에다가 계속 그림을 이어서 이렇게 그렸어.
그림은 뭘로 그렸어요?
그림이요? 이거 그 색연필.
음, 색연필로?
네. <laughs> 비슷한 갈색 잉크로 찍어서 그거랑 비슷한 색연필로 이렇게 그렸어.
음.
그래서 시간이 이제 몇 주 안 남아가지고 이제 막 밤새 그렸어. 작업실에서 <laughs> 엎드려서 그림을 그리고 요, 요렇게 색연필로 또 이어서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요렇게 완성을 했어. 큰 종이에 요런 판이 있고 그림이 전체 공간을 뭔가 나머지 빈 공간을 좀 상상할 수 있게 이어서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또 요렇게 요 큰 종이 한쪽으로 몰아서 찍고 또 옆으로 또 이어지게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되게 작은 그림이었는데 또 되게 또 큰 종이에 찍어서 또 약간 요런 식으로도 이어지는 이야기를 이제 구성을 한 거야. 그래서 어, 이렇게 됐어. 그래서 전시할 때 이렇게 그림 종이 사이즈를 맞췄더니 조금 더 통일감이 있어졌지. 판은 되게 자, 다양한 사이즈였지만. 그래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또 옆에 선생님 작업 중에 작은 철 조각들이 있거든. 이거를 또 가져갔었어. 그래서 이거를 또 요 옆에 이어서 이렇게 계단에 내려가는 공간에 같이 이렇게 얘네들이 빠져나온 것처럼 이렇게 이어지게 이렇게 설치도 옆에 이어지지. 이렇게 설치도 같이 했어, 벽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이 층에다가 설치를 하고, 너네 작품 설명을 쓰잖아. 그래서 이제 작품이 전시가 이제 완성되면 설명도 이제 제출해야 되니까 설명도 썼어. 그래서 제목이 아까 뿌리였지만 되게 강물 같았다 그랬잖아. 그래서 흐르는 강물, 그다음에 긁혀진 존재들이라고 했거든. 근데 긁혀진 거는 왜 긁혔다고 했을까?
판화로 했어.
맞아, 맞아. 아까 아크릴판에 이렇게 막 긁어가면서 그렸잖아. 그래서 강물 위에 뭔가 긁혀진 존재들이라는 제목을 사- 생각을 한 거야. 그 너네 작품 설명 쓸 때도 똑같아. 처음에 앞부분에는 내가 나무를 봤잖아. 그래서 이 나무를 본 이야기를 썼어. 부에노스아이레스를 걷다가 땅으로 뻗은 뿌리를 가진 나무를 보았다. 이 뿌리가 되게 나에게는 강물처럼 휘몰아치는 물줄기 같았다. 그치? 이렇게 쓰고 여기에 틈새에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이런 존재들을 상상했다. 그 다음에 너네 작품 설명 쓸 때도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해 쓰잖아, 얘들아. 선생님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했고 그 다음에 나는 이거를 아크릴판에 이렇게 송곳으로 긁어내는 그림을 그 방법을 취했다. 왜 이런 방법을 썼냐면 뭔가 틈새에서 파고 들어가는 것과 내가 발견한 존재들이 뭔가 긁은 선으로 그리는 게 되게 어울릴 것 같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여긴 재료에 대해 쓴 거야, 그치? 그다음에 아크릴판에 잉크를 바르고 지우고 종이를 담그고 이 모든 과정이 뭔가 내가 숨겨진 존재들을 만나러 가는 과정처럼 느꼈다. 그리고 또 내가 리서치한 거 중세시대 그림 스타일과 아르헨티나의 동식물들 참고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제일 중요해, 얘들아. 설명을 쓸 때 마지막에는 그래서 이러한 아이디어와 재료를 통해서 나는 이게 어떤 의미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다, 이런 의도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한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아크릴판에서 종이로 찍은 숲의 이야기는 그래서 연필로 이어졌지. <coughs> 이게 뭔가 판화랑 작업과 뭔가 다른 점이야. 나는 판화로 찍어서 끝낸 게 아니라 이 판의 테두리를 넘어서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를 그렸다. 그래, 왜 그랬냐면 뭔가 이렇게 나무 뿌리가 뻗어나가는 것처럼 이 판화의 판을 넘겨, 넘어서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를 상상했다. 경계를 넘는 이런 거를 작품의 이야기를 뻗어나가는 거를 상상해 보았다라고 이제 정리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요거를 써서 이제 오프닝을 했어. 그래서 오프닝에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옷 입은 이렇게 언니들이 와서 또 서빙을 또 이렇게 해줬어. <laughs> 오프닝 때는. 그래서 일 층에 또 있고 전시실이 있고 선생님 자리는 여기 이 층이었어. 그래서 이제 이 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자, 전시실이 돼 있었고, 그다음에 영상 작업도 틀었거든. 앞에 벽에다가. 그래서 영상이랑 철 조각이랑 선생님 영상 작업을 같이 이 공간에 이렇게 틀었어. 그래서 오프닝이라 선생님 사람들 되게 많이 왔지. 그래서 이렇게 관람객들도 이 층에 있어서 만나면 뭐 얘기도 하고 작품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본 작품 설명을 여기 또 이렇게 써서 붙여놓고, 그다음에 선생님 책도 몇 권 가져갔었거든. 그래서 그 책도 같이 전시도 했어. 그래서 아까 본 작업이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본 뿌리가 깊은 나무를 그렸잖아. 근데 이 작업에 나무에 관심을 갖게 된 게 그 전에 선생님이 올 봄에 또 멕시코에 갔다 왔었거든. 그래서 이거 보면 어때 얘들아? 너무너무 크지, 이 나무. 이게 이천 살 된 나무거든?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래 얘들아. 너무 크지? 옆에 교회가 이만해. 그 나무가 교회보다 나무 사이즈가 이렇게 커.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이천 살 된 나무는 어떨 것 같아 얘들아? 이게 나무일까 과연? 이천 살이라는 나이를 먹은 나무가?
그 상상이 안 되지 않니? 이천 나보다 얼마나 오래 산 거야, 그치? 시, 이 멕시코인데 멕시코가 스페인의 식민지를 삼백 년간 받았대. 근데 이 나무의 수명은 이천 살이래. <laughs> 그러면 이 식민 지배를 받고 독립이 되고 과거 정말 엄청 옛날부터 지금까지 현재의 모습까지 다 지켜본 나무잖아. 그래서 이게 뭔가 되게 나무가 아니라 뭔가 살아있는 어떤 신처럼 느껴졌어. 그리고 나무이기도 하지만 사실 가까이에서 보면 이 사이사이에 동물들도 있고 하나의 숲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이 숲, 내 손에 본 약간 이런 나무에서 또 영감을 받은 이런 숲의 나무, 숲이자 나무인 작업을 판화로 그렸었거든. 그래서 이 판화의 작업과 이때 했던 작업과 연결돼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그 뿌리가 있는 또 다른 나무와 숲을 그린 거기도 해. 그러니까 연결되는 작업이기도 해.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 나무를 봤지만 사실 작가가 그린 거는 던-, 전혀 다른 형태이지. 그래서 우리가 리서치를 참고를 하지만 이거를 똑같이 보고 그릴 필요는 없어, 얘들아. 이거에 나는 이 이야기에 뭔가 영감을 받아서 이러한 또, 또 다른 나무이자 숲인 존재를 상상을 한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다른 기법, 리놀륨이라는 판화의 기법을 쓴 거거든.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파여, 파여진 게 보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이렇게 실제 조각칼로 이렇게 파가면서 그리는 한 작업이야.
원래 까만색이에요, 리놀륨?
아니요. 회색인데 잉크 지금 발려, 발려진 상태여서.
아, 발라진 상태라서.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조각칼로 긁어가면서 긁어낸 부분은 하얗고 남겨진 부분은 까맣게. 그렇게 해서 또 그린 거야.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되게 많아. 근데 요렇게 숲을 그렸는데 이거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나무이지. 근데 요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뭔가 내가 받았던 더 인상이 이렇게 또 나무지만 또 나무 같지 않았거든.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진 또 이러한 숲도 생각해봤어. 여기가 이제 주인공이 여기 있고 굉장히 아름답고 거대한 존재지만 사실 어때? 이렇게 뾰족하게 서 있지. 되게 아슬아슬하게 서 있어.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뭔가 되게 아름답고 되게 커다란 존재이지만 또 아슬아슬하기도 한 이러한 숲을 또 생각해 본 거야. 그래서 언뜻 보면 이렇게 바로 서 있지만 또 대칭으로 보이지만 또 뒤집어진 대칭이 아니거든. 그래서 두 개의 작업을 이렇게 약간 대칭과 비슷하게 그렸어. 이것도 판화야. 그래서 자세히 보면 여기도 이제 보이지, 부분 부분. 그래서 되게 요런 요 그림 사이사이에 약간 다양한 동물들도 숨어 있고 여러 가지 버섯처럼 보이는 존재들도 삐져나오고, 그치? 그래서 버섯에서 많이 영감을 받아 그린 그림이기도 해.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했어. 설치를 할 때 그냥 벽에 거는 것보다 그림이 약간 대칭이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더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시를 이렇게 했어. 판이랑 거꾸로 찍힌 또 다른 그림을 같이. 그래서 이걸 이, 이 그림은 사실 요, 요 책에 나오는 마지막 그림이거든, 얘들아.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음 주부터 그 출간되는 그림책인데 이 그림책의 컨셉이 아까 말한 것처럼 숲이야. 그래서 이 책을 딱 펼치면 이 초록 색깔 패턴이 이끼야. 선생님이 생각한 숲은 이끼에서 시작해서 버섯으로 끝나거든. 그래서 이끼를 우리가 생각하는 이끼가 또 아니지. 그러니까 뭔가 이끼를 크게 확대하고 균사체라든지 그런 문양들을 참고해서 그린 이끼 패턴이야. 그래서 이끼를 밟고 숲에 들어가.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주인공이거든. 그래서 주인공이 숲에서 열여섯 그루의 버섯, 상상의 버섯 나무를 만나고 마지막에 커다란 숲을 만나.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숲은 앞에 나온 열여섯 그루의 나무가 다 합쳐진 하나의 커다란 숲이야. 그래서 그 숲을 보고 다시 이 나무가 보이지? 다시 이끼를 밟고 숲을 나오는 컨셉이야. 그래서 이 책을 만들 때 그렸던 이 작업이 멕시코에서 본 나무에서 영감을 받기도 했고 버섯에서 영감을 받은 그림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이 책, 여기 이제 책 홍보인데 <laughs> 그래서 책이 나올 거야, 다음 주에. 그래서 이 책은 이제 약간 목겁이고 다음 주 십칠 일부터 이제 서점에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황금 곰팡이라는 제목이거든. 왜 황금 곰팡일까? 곰팡이가 버섯이야, 얘들아. 근데 곰팡이는 어때? 보통 되게 사람들이 싫어하지. 하찮아, 하찮게 생각하고 되게 더럽다 생각하고 이렇게 피하는, 피하잖아. 근데 사실 곰팡이랑 버섯은 되게 중요하거든. 숲에서 버섯이 없으면 생명체가 썩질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떨어진 낙엽, 죽은 동물들의 시체 이런 걸 다 버섯이 분해하거든. 그래서 버섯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 그래서 버섯이 되게 귀한 존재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약간 곰팡이랑 대비되는 황금, 황금을 붙인 거야. 그래서 황금 곰팡이라는 제목이거든. 그래서 여기 앞에 나오는 이제 책의 나무들의 이야기는 다 버섯의 특징을 사람과 비교해서 그린 것들이야. 그래서 나무이지만 사실 뭐 버섯의 뒷모습 같은 거는 되게 낯설지. 상상해 본 적이 없지. 그런 이야기.
그다음에 뭐 욕심을 버려요. 다 버섯의 일부를 차용해서 뭔가 변형해서 그린 작품들이지. 이거 같은 것도 되게 뻗어나가는 뿌리 같은 거를 이렇게 그리기도 했고, 위에는 버섯이지. 그래서 각각의 이제 그림과 이야기가 맞춰서 그려진 내용이고, 이렇게 보면 이제 열여섯 그루의 나무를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볼 수도 있어. 그래서 그 요렇게 책이 선생님 다음 주에 나올 거고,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너네들 레지던시 이야기도 해줬고, 아까 그 아르헨티나에서 본 약간 뿌리가 되게 화려했던 나무에서 영감을 받은 그림도 봤잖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버섯이랑 그다음에 커다란 멕시코의 나무이자 숲을 보고 만든 이야기야. 그래서 오늘은 뭔가 나무, 버섯, 숲, 이끼 이런 거를 주제로 너네가 생각하는 뭔가 상상의 숲 혹은 나무를 그려보는 거를 하려고 하거든. 근데 약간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뭔가 지금 열여섯 개의 버섯 그루잖아. 근데 열일곱 번째 약간 버섯 나무 같은 거를 상상해봐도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숲을 생각하기가 너무 어려우면은 뭔가 이 책을 이어서 이 열여덟 번째 버섯? 그러니까 버섯의 특징이 기생, 기생하는 거 있고, 그다음에 협력하기도 하고, 화려한 독버섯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되게 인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뭔가, 근데 사실 우리가 볼 법하지만 되게 다르게 생겼거든. 존재하지 않는 것들이거든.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아는 것들이야. 이것도 버섯 같잖아. 그치? 여기도 버섯의 잘려진 모습, 뭐 이렇게 겹쳐진 모습, 떨어지는 거, 일부 이런 것들을 약간 나무의 형태로 변형해서 그린 것들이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어. 오전에 한 친구들은